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북구 복현동 코스트코 인근에 있는 원룸 삼성하이빌 300에 30으로 나온 깨끗한 원룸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현관에 들어서시면 왼쪽에 신발장과 그리고 바로 방이 펼쳐지는 구조이고요. 이렇게 부엌이 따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심플하게 구성된 직사각형 형태의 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이 구성되어 있고요. 저쪽에 에어컨 한 대 있고 셋톱박스 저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베란다로 나가보시면은 베란다 이쪽에 냉장고가 위치해 있고 이쪽 세탁기 그리고 빨래걸이 있고요. 넓은 창과 이쪽에 문으로 보시면은 부엌이 따로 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 옆에 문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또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 문은 아니고 빌트인 옷장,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코스트코 인근의 300에 30 원룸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삼성하이빌 검색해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